나세지TV 재밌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사랑해요.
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오와를 부르구나.
세은 지금 자전거 연습하고 있어.
세은아, 어때? 자전거 재밌어?
네.
야, 잘 탄다, 세은이. 나은아, 오늘 할아버지가 자전거 사주셨는데 기분이 어때요?
좋아.
좋아? 이거 왜 사주셨는지 알아?
네?
이거 자전거 왜 사주셨는지 알아, 할아버지가?
나은이 생일 때 사주는 거.
맞아요. 나은이 생일 기념으로 할아버지가 자전거 사주신 거예요.
그럼 사, 삼촌 이모들이 생일 축하한다고 나은이한테 노래 부르겠다.
그래, 그러겠네. 생일 축하합니다. 나은이 크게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우리 나은이 사월 십오일 아빠가 제대로 생일 축하 파티 해줄게.
네.
네. 자전거 안전하게 타기.
나 기념, 네?
자전거 안전하게 타기.
네.
음.
나, 이, 나 잘해요. 나 잘해요.
나은아, 자전거는 빨리 타는 게 잘 타는 거예요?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타는 게 잘 타는 거예요?
안전하게 하는 거.
그럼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타는 게 잘 타는 거예요. 알겠죠? 네. 나은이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잘 탈 수 있겠어요?
저, 네. 저 있어요.
우리 모두 어 그리고 헬멧을 꼭 써야 돼요? 안 써야 돼요?
써야 돼요.
써야 되죠. 왜 써야 되죠?
어, 저기 지섭이랑 엄마 있다!
어, 왜 헬멧은 왜 써야 돼요?
어, 나무에 부딪히고, 어, 주변에 다 부딪힐 수 있잖아.
그러니까 우리 머리는 소중하잖아요. 그쵸?
네.
머리는 소중하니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?
네.
우리 모두 안, 어, 안전모, 헬멧 꼭 약속해요.
네.
네.
누나들 뭐 하는지 알아? 이거 봐.
지섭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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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지섭아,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응? 혜은아, 오늘 할아버지가 자전거 사주셨는데 기분이 어때?
네.
기분이 어때요?
네.
자전거 어때요?
네.
자전거 어때요, 세은이? 뭐가요?
좋아요.
어때요? 쏙 마음에 들어요?
네.
할아버지 사랑해요 해주세요.
아양.
임지섭! 어?
응, 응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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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어, 비? 비가 오고 있어? 비 하면 어떤 노래가 생각나?
끙끙, 끙끙.
킁킁킁킁?
응.
<laughs> 야, 지섭이 킥보드 잘 타네.